순위로 1557 만들면 1557 공원? 야, 이거 진짜 해도 되냐? <laughs> 김치볶음밥이요. 점수요? 야, 임마. 음! <laughs> 소니용이 소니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laughs> 아, 나도 저 기분 아는데요. 나도 뭔 기분인지 알거든.
몸의 부활을 위해
오케이, 근데 이 판 아니면 무캐 솔판 얼마 없다. 보첸? 보첸 깔고 샬럿 하면 되는 거예요? 8층은 복구하지. 8층도 복구 못하면 나 알았어, 알았어. 나도 하면 될 거 아니야. 어?
이 몸의 환상 속에 아무래도 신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아니! 아니, 알렉스 이 미친 새끼가.
기다려봐.
<laughs> 미친 거야, 너? 너 도라이야?
나를 가증한 당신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니, 알렉스 혼자 와가지고 쩌라는 거 진짜 완전히 도라이야. 저거는 말이 안 되는. 수아 뭐냐?
일이 쉬워지겠.
네.
좋아.
아, 진짜, 내가 레벨. 누가 나 패시브 좀 찍으라고 해줘봐. 아니, 나 패시브를 안 찍어, 자꾸. 아, 어쩐지 평타 사거리가 자꾸 짧아.
조금
너가 해? <laughs> 이거 레전드인데? 상황이?
모두 돌아와.
와봐, 와봐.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쌈 안 붙냐? 가볼까?
슬럼가
와, 섹스!
그게 전부.
<laughs> 야, 이건 솔직히 야스 맞잖아.
잘 해주었다. 거예요?
복구 안 쓰심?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가져가 주세요. 플리즈. <laughs> 아니, 이거 못 보시나봐.
우리를 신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다.
됐다, 보셨다. 오케이. 아니, 이거 맵 보시느라. <clears throat> 맵 어디 비었나 확인하느라. 운석. <clears throat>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뭐야?
제가 그 무기에는 좋지 않.
<laughs> 저 운석. <laughs> 아니 왜 안 주죠?
뭐가 맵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왜 안 주시지? 아니, 저 아까부터 아니 쓴다고 말했는데 왜 안 줘?
길을
아니, 나 안 보이나? <laughs> 아니, 나 이미 먹었다고. <laughs> 아니, 이 사람 뭐야?
거요?
이도장군이
아니, 소니 형 진짜 민원 넣었습니다.
보기 좋구나.
<laughs>
필요한 게 있으면
버리나 해야지. 뭐.
어디 해볼까?
싫어요? 지렸는데?
즐기도록 하여라. 길을 막아? 가슴없다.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아니,
개잘 도망가.
전령감
싫어요.
얼굴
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 즐기도록 하여라.
일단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쉬었다 갈까요? 아무래도
예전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해두자고.
<laughs> 이 몸을 왕좌에 앉게 될 때
이거 통제하면 끝난다. 어? 무조건 이기네. 얘네 템이 없어. 무기가 하나도 없어. 운석 달라고 1분 동안 따라다녔는데 물 타서 준 거 진짜냐고?
이 몸을 위해 승리의 기쁨을 가져오도록 하여라.
<laughs> 이 진짜임. 뭐 바뀌네? 일로 왔네. 나이스! 거지수. 야, 나 물어보기나 하자.
천천히 하자고. 벌써 지치니?
<laughs> 차단하신 거 아니야, 리얼? 아, 차단돼 있었네.
증명했잖아.
<laughs> 야, 아니 마지막까지 무시하시길래 뭔가 했는데.
와, 이걸 유튜브각까지 잡아주는 개응쏜.
Thank you thank you. 아, 유튜브 각까지. <laughs> 아, 좀 있으면 전역하시네. 돌아오시겠네. 6월 17일 메모 해놓겠습니다.
날 차단한 응쏜 다음에 만날 때는 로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번역은 왜 해주는 거야?
아직도 0퍼임.
<laughs>
아직도 0 PO임.
사람 두 번 죽이는데?
준비 운동이라도 해야.
별거 아니야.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무래도 오늘 취향이 마지막 같구나. 아름다운 선율이야.
비상!
가소롭다. 아하하, 보기 심히 좋구나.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아니야, 키오스크 자.
을 위해 승리의 기쁨을 가져오도록 하여라.
어?
잘 해주었다. 나의 이번에도 너를.
뭐였지? 다행이다. 저기 두 명이었나봐. 유신드.
아! 고쳐 못했다. 고쳐 못했다. 어? 너도?
진주의 진정한 힘을 보여줄 때가 도래했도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그 힘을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개 못했는데
잘 해주었다. 나의 신부.
이걸 이겨? 개버스. 우리 팀 씨, 뽀뽀 일로 와 그냥.